가수 김다현이 제작자 서혜진과의 계약을 연장하기로 결정하면서 매력적인 프로젝트들을 통해 밝은 미래를 열어가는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1. 서론. 김다현, 신세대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그녀의 이야기는 최근 몇 년 동안 한국 음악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최근 MBN과의 계약 연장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새로운 프로젝트와 기회를 통해 더욱 빛나는 미래를 기대할 수 있다. 이 기사에서는 김다현의 경력, 그녀가 어떻게 현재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제공할 것이다. 또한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개인적인 성장 배경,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까지 다룰 예정이다. 2. 김다현의 성장 배경. 김다현은 2000년 5월 22일에 태어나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를 사랑하며 성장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고 가족의 지원을 받으며 여러 음악 경연 대회에 참여했다. 이러한 경험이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2.1 열일적 음악적 경험. 김다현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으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갔다. 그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시절에는 지역 음악 경연 대회에서 수차례 수상하였다. 이러한 경험은 그녀에게 자신감을 주었고 그녀의 재능을 더욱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가족의 영향. 김다현의 가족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다양한 음악적 기회를 제공하였다. 아버지는 특히 트로트 음악의 팬이었고 그녀는 아버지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음악에 대한 사랑을 키웠다. 학교에서의 활동. 학교에서의 음악 수업과 동아리 활동은 그녀에게 중요한 경험을 제공하였다. 그녀는 교내 합창단에 참여하여 다양한 음악 장르를 접하고 무대 경험을 쌓았다. 3. 트로트 장르에서의 발돋움. 김다현이 트로트 음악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이게 된 것은 고등학교 졸업 후였다. 그녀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여 새로운 세대의 팬들을 사로잡았다. 3.1 첫 앨범과 성공. 김다현은 2020년에 첫 앨범을 발매하며 데뷔하였고 이후 사랑은 꽃잎처럼 야과 같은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러한 성공은 그녀를 트로트계에 주목받는 신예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데뷔 앨범의 준비 과정. 첫 앨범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다. 작곡가와의 협업, 곡 선택, 녹음 등 다양한 과정을 통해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찾았다.
히트곡의 탄생. 사랑은 꽃잎처럼은 김다현의 감성을 잘 표현한 곡으로 발표 후 빠르게 차트에서 상승하며 그녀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었다. 이 곡은 특히 그녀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이 잘 어우러져 많은 사랑을 받았다. 4. MBN과의 계약. 김다현은 MBN과의 계약을 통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경력을 확장해 나갔다. 그녀는 특히 일일 토텐쇼에서의 활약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4.1 계약 연장 이유. 최근 그녀는 MBN과의 계약을 6개월 연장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서혜진 PD의 강력한 설득이 큰 역할을 했으며 김다현이 향후에도 프로그램에 계속 출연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 서혜진 PD의 영향력. 서혜진 PD는 한국 방송계에서 인정받는 인물로 그녀의 지도 아래 김다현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서 PD는 김다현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그녀의 출연을 통해 프로그램의 퀄리티를 높이고자 한다. 5. 다채로운 활동. 김다현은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특히 MBN의 현역가왕에서 특별 멘토로 참여하는 것은 그녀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준다. 5.1 멘토로서의 역할. 김다현은 참가자들에게 음악적 조언을 주며 그들의 성장을 도와줄 예정이다. 이는 그녀가 음악 교육에도 기여하고 있음을 나타낸다. 멘토링 경험. 멘토로서의 경험은 그녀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다른 아티스트와의 소통을 통해 그녀의 시각을 넓히고 음악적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6. 팬들과의 소통. 김다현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팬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이를 자신의 음악과 활동에 반영하고 있다. 6.1 팬들과의 관계 형성. 김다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주 팬들과의 Q&A 세션을 진행하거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일상을 공유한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팬 이벤트. 그녀는 팬들과의 만남을 위해 정기적으로 팬미팅을 개최하고 그 자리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이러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기고 그녀에게는 더욱 큰 힘이 된다. 7. 앞으로의 계획. 김다현은 향후 다양한 음악과 방송 프로젝트에 참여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등 해외에서도 그녀의 이름을 알릴 계획이다.
7.1 새로운 음악 앨범. 그녀는 현재 두 번째 앨범 작업을 진행 중이며 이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선보일 예정이다. 음악적 실험. 두 번째 앨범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실험이 포함될 예정이다. 그녀는 트로트 외에도 팝, 발라드 등 여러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다. 글로벌 진출 계획. 김다현은 일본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를 위해 일본어 앨범 작업도 준비 중이다. 그녀는 해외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예정이다. 8. 결론. 김다현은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기대된다. 그녀의 재능과 프로페셔널리즘은 한국 음악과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발전에 기여할 것이다. 8.1 미래에 대한 비전. 김다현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계획이다. 그녀는 연기, 댄스 등 여러 분야에서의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갈 것이다. 지속적인 성장. 앞으로의 커리어에서 김다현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할 것이다.